간호학과에 조금이라도 뜻이 있다면 중앙대 간호학과 꼭 쓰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좀 신이 났어요. 왜냐면 저희가 곧 수익형 채널로 바꿀 수 있게 돼서 이제 아마 광고가 달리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래도 교육 채널이라서 광고가 많이 달릴까 싶긴 하지만요. 그래도 소소하게 유튜브로 뭔가 수익이 들어온다면 굉장히 기쁘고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전혀 수익이 들어온 게 아니라서 10원 한 푼도 벌 수 있는 게 아니고 편집자분들에게 이제 편집 비용이라든가 업로드 비용들이 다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운영 비용이 아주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놀러와 주시고 나중에 광고가 좀 들어가더라도 엄청 양아치처럼 광고를 넣지는 않을 테니까요. 광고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2019학년도 수시모집 경쟁률 중앙대학교 거 보고 있어요. 그리고 2018학년도 거 보고 있습니다. 큰 차이만 살짝 짚고 보자면 안성 캠퍼스의 경쟁률이 지금 한 11.89 정도, 그 다음에 서울 캠퍼스의 경쟁률 26.53을 기록했고요. 그리고 2019년에 어땠을까요? 2019년에는 서울 캠퍼스가 24.47, 안성 캠퍼스가 10.02로 간당간당 10 정도를 방어를 한 걸로 보입니다. 물론 이제 전형별로 봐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중앙대학교 2019년 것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2018년 건 필요한 경우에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교과 전형의 경쟁률은 11.59, 학교 추천 전형의 경쟁률은 12.77로 두 전형은 둘 다 교과 전형인데 모집 인원이라든가 이런 거는 학교 추천 전형 이제 좀 더 늘었습니다. 해서 전 이 경쟁률이 10대1 정도로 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교과 전형의 경쟁률은 12대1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빈치 인재 전형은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건 19년 전형인데 20년에는 요 다빈치 인재에 560명 정도로 들어와요. 그래서 18.7까지 올라가진 않을 거고 15대1 이하의 경쟁률이 형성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탐구형 인재의 경우에는요. 528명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도 한 12대1 정도를 봤잖아요. 이 경쟁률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 12대1에서 13대1 정도일 거로 예상을 하고요. SW 인재는 10대1 정도인데 이것도 사실 학종 스타일 그대로 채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준비하기 어려운 전형은 아닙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센터를 찾아주시고요. 아마 이쪽에 번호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교과 전형, 학교형 추천 전형, 다빈치 전형 이렇게 쭉 4개 정도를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까지 총 5개를 볼게요. 현재 지금 교과 전형을 보고 있는데 교과 전형은 전체 전형에 다 선발을 했고 경영학과 45명 선발했을 때 10대 1이 조금 안 넘는 정도의 경쟁률이 나왔어요. 글로벌 금융은 5명밖에 선발 안 했는데 올해는 조금 더 많은 인원수 선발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 안성 캠퍼스인 것을 꼭 확인하시면서 지원하시고요. 간호학과 인문과 자연, 저는 이 간호학과 쪽이 중앙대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갈 수만 있다면 간호학과에 조금이라도 뜻이 있다면 중앙대 간호학과 꼭 쓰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학교당 추천 전형을 보도록 할게요. 학교당 추천 전형은 지금 전체적으로 뽑는 학과 자체가 많지 않고 인원수도 총 많지 않은데 서울과 안성을 합쳐서 약 150명 정도 선발을 했었네요. 올해는 아마 160명 정도 선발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명수 늘어서 경쟁률은 10대 1보다는 좀 더 내려갈 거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제 학과가 좀 적다라는 것도 문제이긴 한데 경영학부 지원자의 경우에는 학교 추천 전형을 쓰는 게 교과 전형 쓰는 것보다 조금 더 유리하게 나옵니다. 물론 추천 전형을 쓸 때는 교과 전형과는 달리 자소서를 쓰셔야 되는데요. 자소서에 자신이 있으시다면 저는 꼭 추천 전형을 쓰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합격자 내신의 평균은 1.6 정도였습니다. 그 평균 토대로 표준 편차 0.3에서 0.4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빈치형 인재의 경쟁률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국어국문학과에 비해서 영어문학과 많이 뽑았더니 경쟁률이 좀 이렇게 차이가 났죠. 뽑는 인원수도 경쟁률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의학부를 8명 선발했는데 20.63 정도로 평균적인 경쟁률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올해는 조금 경쟁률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면접을 아예 안 보다 보니까요. 올해는 조금 더 과고 학생들이 더 집중적으로 지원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과고 학생들은 내신 따기가 어려우니까 다빈치형 인재보다는 탐구형 인재 전형으로 아마 쓸 겁니다. 탐구형 인재의 의대는 어떤지 살펴볼까요? 탐구형 인재도 역시 8명 의대를 선발했었는데 여기 보시면 14대 1 정도예요. 지금 경제학부를 25명 선발하잖아요. 그래서 경제학부 쪽으로 경제적인 전공 적합성을 보여줄 수 있다면 저는 이 학부를 좀 문과에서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과 학생들에게는 기계공학부를 일단 우선적으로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창의 ICT공학인 융합공학부도 좀 잘 보세요. 왜냐하면 작년도에 경쟁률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올해는 경쟁률이 좀 낮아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경쟁률 좀 보시면서 지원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SW 인재는 많이 뽑지는 않지만 한번 구경할까요? 네, 소프트웨어 학부만 딱 70명 이렇게 뽑는데 경쟁률은 예상대로 나왔고 요 경쟁률 거의 그대로 유지될 거예요. 그래서 소프트웨어 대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반 학종이라고 생각하면서 소프트웨어적인 전공적 합성을 드러내는 쪽으로 쓰시면 될 것 같고, 논술 전형은 총 인원수 886명 선발할 때 42,399명이 지원해서 총 경쟁률은 47.85 정도였어요. 안성 캠퍼스에서 요구하는 최저가 이하 뭐다 보니 워낙 높아서 워낙 높은 점 때문에 저는 안성 캠퍼스의 경쟁률이 썩 높지 않을 걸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높았어요. 여긴 시스템 생명공학과의 경우에는 20대를 넘기는 그런 소위 말하는 기염을 토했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나머지 학과, 다른 학과도 되게 높잖아요. 지금 화학신소재공학 중앙대의 경쟁률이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앞서 동영상에서 봤듯이 다른 전형은 내신 산출할 때 문과의 경우에는 국영수사, 이과의 경우에는 국영수가 양쪽 다 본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논술 전형에서는 상위 10개 과목을 가지고 산출한 점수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기록을 봤을 때 평균이 2.4다라고 해도 그 평균 자체가 애초에 형성될 때 상위 10과목을 토대로 형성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3등급, 4등급 학생들도 중앙대 논술을 붙는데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논술 전형에 도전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탐구형으로 써서 내신이 좀 안 좋더라도 탐구형으로 전공적합성을 부각하면서 대학 가는 게 좀 더 합격률 자체, 합격 가능성 자체가 높아지는 접근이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거나 현재 자기의 상황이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지체 없이 저희 회사로 연락 주셔서 개별적인 컨설팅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6월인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예약을 해주셔서 6월은 6월 6일에 다 마감이 됐고요. 7월도 지금 거의 다 마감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연락을 주셔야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고, 제 예약이 마감되면 자동으로 저희 컨설턴트 분들에게 배정이 되니까요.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인스타 광고로 넘어갈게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번에 입시 읽어주는 여자 채널에서 인스타그램을 개설했습니다. 저희 회사에 문의 주시는 분들이 내용이 너무 어렵다라는 얘기가 계속 있어서 그렇다고 해서 저희가 난이도를 낮출 수는 없다는 생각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한 결과 회의를 해서 이렇게 인스타그램을 개설하게 됐어요. 인스타그램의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훨씬 직관적이고 학생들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보시기에도 전체적인 큰 그림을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쉬운 내용으로 직관적으로 구성을 했다는 거죠. 저희가 회사의 마케팅 부서가 따로 있어서 이런 유튜브 채널, 블로그 채널, 그 다음에 페북, 카카오톡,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까지 전부 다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회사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 입시 읽어주는 채널의 경우는 유튜브 채널에 좀 더 고정됐다라는 거 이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전화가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서 더입시플렉스 검색하시면 이 이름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친구 등록하시고 대화를 거시면 돼요. 그래서 유튜브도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열심히 또 좋은 영상 보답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